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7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민수기 17장 말씀을 함께 보며 하나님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제 보셨던 민수기 16장의 말씀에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을 여러분들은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역, 그 반역의 불만과 주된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모세와 아론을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파를 짓고 반기를 들어서 아론과 모세에게 그 반역을 시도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벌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17장 말씀을 통해 그런 그들에게 지팡이를 만들어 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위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하나님께서는 그 각 지파마다 대표자의 이름을 써서 지팡이를 만들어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지팡이를 모아 증거궤 앞, 그러니까 그 성막의 지성소에 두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지요. 내가 선택한 지팡이에 싹이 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 안에 두게 함으로써 그 어떤 사람의 영향도 이 지팡이에 미치지 않을 것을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튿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을 그 지팡이에 일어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여러분, 지팡이가 무엇입니까? 지팡이는 무엇으로 만드는 것입니까? 죽은 나무입니다. 죽은 나무로 만들지요. 이제는 생명이 없는 죽은 나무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새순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혀지게 되는 것이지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 증거궤 앞에서, 아니 사람이 하려고 해도 흉내도 낼 수 없는 그 역사가 아론의 지팡이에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선택의 결과가 아론의 지팡이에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이제 아무도 이 하나님의 선택을 의심할 수 없으며 모세와 아론에게 저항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지팡이에 싹이 나는 이런 기적으로 아론을 세우셨을까? 성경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을 지팡이를 통하여 나타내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지팡이가 변해서 뱀이 되기도 하고요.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가기 전에, 홍해를 가르기 전에도 지팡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론 또한 그런 직접적인 능력을 행하게 하는 그런 기적을 이루게 함으로써 그렇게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우면 더 효율적이고 백성들이 더 잘 따르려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요, 그의 이름을 쓰인 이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명백하게 하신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론을 선택하셨는지, 아론이 다른 백성들보다 어떤 점이 더 탁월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으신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선택하신 징표인 그 지팡이마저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다시 거두어서 증거궤에 넣어버리십니다. 결국 다시 제사장 아론이 특별하다고 내세울 수 있는 것은요, 아론에게 있어 그 무엇도 남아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역사를 행하신 이유가 이것이다 라고 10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죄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여러분, 오늘 보신 본문에서 백성들의 주된 원망의 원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세와 아론의 말을 더 이상 듣기 싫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세운 리더를 인정하려 하지 않았고 차라리 자신들이 백성들을 이끌겠다 이렇게 반역을 하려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그런 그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나의 선택은 아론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지팡이 사건을 통해서 반역을 꾀하는 이 백성들에게 어떠한 설명이나 변명도 하지 않으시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아론이 백성의 제사장이 된 이유는 그 무엇도 아니라 내가 아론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우리들이 아무리 이해할 수 없고 전혀 효율적이지 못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 가장 절대적이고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판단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그 하나님의 선택을 순종하지 못하고 반역하려 하는 백성들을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보증으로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들이 잘나고 다른 사람들보다 부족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선택이 아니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뜻을 오늘 하루 내가 나아갈 유일한 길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 뜻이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결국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뜻임을 내가 다시 한번 믿으시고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의 길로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세상의 효율성을 생각하고 세상의 이득을 생각한다면 내 뜻이 맞아 보이는 것처럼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생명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길로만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